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출산 고령 사회와 일 가정 양립 중 가족 친화적 문화의 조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학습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출산은 합계 출산율이 2.1명 이하로 지속되는 현상입니다. 해결 방안에는 보육시설 확충, 육아휴직 확대, 출산비 지원, 자녀 교육비 지원 등이 있습니다. 고령화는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고령자의 비율이 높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해결 방안에는 평생 교육 활성화, 재취업 기회 확대, 노후 생활 보장, 고령 친화 산업 확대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가족 친화적 문화의 조성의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가족 친화적 문화의 개념을 알고 그 필요성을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 가족 친화적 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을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 친화적 문화 조성을 위한 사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가족 친화적 문화란 남성과 여성이 일과 가정생활을 모두 조화롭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환경을 말합니다. 가족 친화적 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으로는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 지원, 가족 돌봄 지원의 다양화, 가족 친화적인 직장 환경 조성 등이 있습니다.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를 지원하는 것에는 남성의 육아, 휴직 및 휴가 제도의 활성화, 남성의 가정 내 역할 교육 강화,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 확산을 위한 문화 조성 등이 있습니다. 가족 돌봄 지원은 보육 및 교육 부담 줄이기, 시설 양육의 서비스 질 향상, 가정 내 돌봄 지원, 지역사회 돌봄망 확충 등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가족 돌봄 지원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육비 지원은 만 0에서 5세 자녀가 취학 전까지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에 다니는 경우 일정 금액의 보육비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아이 돌봄 서비스는 만 3개월에서 12세 이하의 아동을 대상으로 부모나 양육자가 없어 긴급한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학자금 지원은 근로자의 자녀에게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의 학자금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양육수당 지원은 만 86개월 미만의 자녀가 어린이집 및 유치원에 다니지 않을 경우 양육수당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방과 후 학교는 사교육비를 줄이고 교육 격차를 낮추기 위해 정규 교육과정 이외의 시간에 다양한 형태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가족 돌봄 휴직은 가족이 질병, 사고, 노령으로 돌봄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휴직 제도입니다. 가족 친화적 직장 환경 조성을 위하여 유연근무제 확산, 가족 친화 기업 및 직장 내 보육시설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유연근무 형태로는 시차 출퇴근제, 탄력 근무제, 시간 선택제, 재택원격 근무제 등이 있습니다. 가족 친화 기업 및 직장 내 보육시설을 더욱 확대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가족 친화적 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이 아닌 것은 1번 보육비 지원, 2번 보육시설 확대, 3번 유연근무제 확산, 4번 육아휴직제도 정착, 5번 생애 주기에 따른 가족 계획. 네, 정답은 5번입니다. 오답을 살펴볼까요? 생애 주기에 따른 가족 계획은 생애 설계와 발달 과업에 대한 것입니다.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를 지원하기 위한 방안으로는 무엇이 있는지 서술하시오. 네. 정답은 남성의 육아, 휴직 및 휴가 제도의 활성화, 남성의 가정 내 역할 교육 강화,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 확산을 위한 문화 조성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친화적 문화란 남성과 여성이 일과 가정생활을 모두 조화롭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환경을 말합니다. 가족 친화적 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으로는 남성의 가족생활 참여 지원, 가족 돌봄 지원의 다양화, 가족 친화적인 직장 환경 조성 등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출산 고령 사회와 일 가정 양립 중 일 가정 양립의 문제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일과 가정생활 양립에서 빚어지는 갈등 상황의 해결 방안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